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AS 뉴스 김하윤,
김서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어폰을 많이 사용하는 학생들, 그로 인해 귀에 문제가 생겨 학생들은 많은 피해를 받고 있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이서희 기자를 통해 들어보겠습니다. 이서희 기자?
요즘 많은 학생들이 무선 이어폰이나 헤드셋을 쓰고 다닙니다. 이로 인해 학생들의 청력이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기기를 선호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기기를 사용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청력 문제에 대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청력도 문제이지만 특히 무선 이어폰은 주변 소음을 차단하는 noise canceling 기능이 대부분 다 있어서 주변 소리를 못 듣습니다. 이로 인해 사고가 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합니다. 저희가 서울의 한 학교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50%가 넘게 무선 이어폰이나 헤드셋을 자주 사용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귀파귀 학과를 전공한 이윤희 교수입니다. 현재 많은 청소년들이 귀파귀라 무선 이어폰을 쓰고 있는데요. 무선 이어폰은 굉장히 더러운 병균들이 가득합니다. 이로 인해서 많은 학생들이 귀파귀에 염증이 생기고 있는데요. 저는 이런 이유 때문에 귀파귀에 무선 이어폰을 꽂는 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요즘 1학년 학생 수는 예전과 달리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학교들이 줄줄이 문을 닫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은 김지우 기자를 통해 들어보겠습니다. 김지우 기자.
서울의 한 초등학교 학생 수가 대폭 감소했습니다. 조사해본 결과 2019년 1학년 학생 수에 비해 2024년 1학년 학생 수는 63명 감소했습니다. 이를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인터뷰해왔습니다.
출생률이 줄어드는 건 우리 사회에 여러 가지 영향을 줄 수 있는 큰 문제예요. 아이들이 적어지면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배우고 놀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 수 있어요. 그치만 동시에 아이들을 더 잘 키우기 위해 가정과 사회에서 더 많은 노력을 하겠죠.
이상으로 JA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